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엔 이스라엘은 출애굽 후에 시내산으로 갔는데 출애굽부터 시내산까지의 경로는 이스라엘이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세가 인도하여 간 경로라 말씀드렸습니다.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의 집결 전에 마라의 쓴물 그리고 만나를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주시고 아말렉과의 전쟁을 하였습니다. 이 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이 시내산은 모세가 불붙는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타나신 여호와를 만난 산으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신 산입니다. 이 산, 하나님이 임재하신 산 호렙산이라 합니다. 이 호렙산으로 이스라엘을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호렙산으로 부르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과 선민 언약 체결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선민 언약 체결 하면 언뜻 떠오르는 말이 선민이 한문으로 착할 선자, 백성 민자를 쓴 언약 체결이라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선민 언약 체결은 가릴 선자, 백성 민자를 씁니다. 하나님에 의해 선택된 백성과 언약을 체결하는 것이 선민 언약 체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선민 언약 체결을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언약 체결하시는 목적이 선민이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착하게 살라고 언약 체결한 것으로 착하게 살면 그 목적을 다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과 선민 언약 체결을 하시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라면 많은 민족 중에 특별히 이스라엘을 선택하시고 선민으로 부르신 목적이 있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착하게 살아야 하는 것은 선민으로 당연한 것이며 그 외에 선민으로 부르신 목적이 분명히 있으신 겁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언제부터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삼으시려고 하셨는가입니다. 언제부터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구별하셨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스라엘의 선민 구별은 즉흥적으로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인간 구원, 곧 구속사 전개를 계획하신 하나님은 태초부터 인간 창조 전부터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아직 이스라엘이 탄생하기 전부터 이스라엘의 시조인 아브라함을 부르시기 전부터 훨씬 이전부터 선별하시고 보호하셨다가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언약 체결하신 것입니다. 지난 삼 강 창세기 이스라엘 사 대 족장 선택 운명편에서 자세히 말씀드렸으니 참조하셨으면 합니다.
아브라함을 기점으로 셈, 노아, 셋이죠. 밑으로는 이삭, 야곱, 이스라엘입니다. 지난 삼 강에서 말씀드렸어요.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다. 이 계보가 선민 역사의 계보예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인간 구원을 계획하시고 그때부터 아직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구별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소명하시고 그를 이스라엘의 시조로 세우시면서 본격적인 구속사를 전개 진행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둘째는 선민의 사명입니다. 구속사 전개의 통로가 되는 겁니다. 자, 봅니다. 구속사 전개 중에 이스라엘을 부르시고 선민 언약을 체결하셨다는 것은 선민 이스라엘 통하여 구속사를 전개하신다는 뜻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에게 구속사 전개의 사명을 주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부르신 겁니다. 아브라함에서 이스라엘입니다. 이 이스라엘을 구속사 전개 통로로 삼기 위해서 하나님은 부르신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구약성경 곧 각종 언약과 율법과 예언을 주심으로 구속사의 전개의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각종 언약, 율법, 예언, 구속사의 전개의 통로가 되게 하셨어요. 그리하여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셔 십자가 대속사역을 완수하게 하셨고 성령께서 강림하시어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복음을 전파하여 천하 만민을 구원하시려는 이 웅대한 계획 중에 이스라엘에게 구약 시대의 역할을 사명으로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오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교회가 탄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전파돼서 천하 만민 구원이죠. 이 천하 만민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 구약 시대입니다. 구약 시대 이스라엘을 부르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는 겁니다. 선민 언약 체결의 전 과정입니다. 시내산에 집결하고요. 언약 체결 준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장엄하게 강림을 하시고 십계명을 선포하셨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 떨며 모세에게 중보자를 요청을 했고요. 백성들이 응답함으로 선민 언약 체결이 됩니다. 시내산에 집결합니다. 성결을 요구하셨어요. 옷을 빨고 예비하여 제삼 일을 기다리며 여인을 가까이 말라 하셨습니다. 제삼 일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실 것을 예고하셨어요. 그리고 시내산에 경계하여 아무도 범접하지 못하게 하여 거룩히 구별하라 하셨습니다. 시내산과 호렙산, 이 시내산에 호렙산이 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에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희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랬어요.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이 시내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 이 시내산이 거룩한 땅이 되는 거예요. 바로 호렙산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시면 이 시내산은 그냥 여느 산과 똑같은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을 빨고 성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강림하실 때 이러한 모습으로 만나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발의 신을 벗으라 하신 것과 같은 그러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장엄하게 강림하십니다. 제삼 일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심히 크게 났다 그랬어요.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고 불 가운데 강림하심으로 온 산이 크게 진동하였다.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가까이 오지 못하게 경고하셨다. 하나님께서 강림하십니다. 백성들에게 성결케 하라 그랬어요. 그 성결이 옷을 빠는 거죠. 옷을 빨고 여인을 금하라. 옷을 빠는 그러한 행위로 성결케 하라 그랬어요. 요즘 세제가 얼마나 좋습니까? 빨래에 세제만 넣어도 알아서 그 때를 다 분해해서 없애줍니다. 그러나 이때에 뭐 세제가 제대로 있었겠어요? 뭐 비누는 제대로 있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옷을 빠는 이러한 행위, 그 행위, 그 마음가짐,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서 하나님께서 강림하십니다. 우레와 번개, 빽빽한 구름, 그리고 나팔 소리예요. 큰 비가 올 때에 천둥 번개가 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늘이 번쩍번쩍 하면서 황 하고 구름끼리 부닥치면서 그 다음에 비가 내리죠. 그러한 우레와 번개를 우리가 연상하면 됩니다. 그리고 빽빽한 구름이라 하나님이 임재를 나타나는 이 빽빽한 구름이 하나님을 둘러서 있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한 가운데 나팔 소리가 났다. 이 나팔 소리는 천사의 나팔 소리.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께 찬송을 돌리라. 그러한 나팔 소리인 것이죠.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고 불 가운데 강림하심으로 온 산이 크게 진동하였다 그랬어요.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했다. 불 가운데 강림하면서 온 산이 진동했다.
만군의 여호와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엄위로 임하십니다. 엄위. 인간이 감히 하나님 앞에 범접하지 못합니다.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지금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서 십계명을 선포하셨어요. 거룩하신 임재와 십계명 선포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엄위를 나타내시며 직접 십계명을 말씀하신 것은 백성들로 하여금 큰 공포함에 휩싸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거룩한 임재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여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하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굳건한 믿음으로도 성숙한 신앙으로 죄악을 멀리하게 함으로 축복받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하고자 이렇게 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십계명을 말씀하셨죠. 경외함으로 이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요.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십계명을 선포하자 백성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워 떨며 모세에게 중보자 요청을 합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고하였다 그랬습니다. 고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계명 외에 나머지 계명이죠. 일반 도덕법, 선민으로서의 본연의 기본 자세를 규정한 도덕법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의법, 의식법이라고도 하죠. 하나님을 향한 제사법이나 이스라엘 민족이 선민으로서 공식적으로 지켜야 할 각종 절기를 규정한 의식법이에요. 그 다음에 시민법, 선민으로 이룬 공동체 안에 바람직한 사회규범을 규정한 시민법이에요. 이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해준 겁니다. 그러자 백성들이 일제히 응답했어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다고 한 목소리로 순종하기로 응답합니다. 그렇게 해서 선민 언약 체결이죠. 쌍무 언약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백성이 됩니다. 그랬어요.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넷째는 법적으로 선민의 지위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면서요, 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도 이스라엘을 선민 삼으시려는 것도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과 동행하시려고 율법을 수여하셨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담긴 사명을 주시면서 이스라엘에게 법적으로 선민, 곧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지위를 주셨는가 하면 언약 체결을 함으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상호 계약이죠. 쌍무 언약이라 그럽니다. 여기서 이 쌍무라고 하는 것은 서로 간에 의무가 있는 그러한 언약이에요. 이 쌍무 언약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되는 선민 언약 체결을 하셨는데, 이 계약은 법적 효력을 가진 계약으로 이스라엘에게 법적으로 확고한 선민의 지위를 주신 것입니다. 또한 이 계약은 쌍방의 자의에 의해 성립된 계약이었으며 쌍방 모두에게 의무가 있는 계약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할 책임의 의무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율법을 준수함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야 하는 의무가 있는 계약입니다. 그런데 이 계약은 쌍무 언약의 형식으로 계약되었지만 하나님이 무조건적이며 순수한 은혜의 언약에 의해 계약이 체결된 편무 언약이다. 쌍무 언약이 서로 간에 지는 의무라면 편무 언약은 어느 한쪽만의 의무가 있는 언약이에요. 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선민 언약 체결을 쌍무 언약보다 편무 언약이라 말하면 이 쌍방 간에 대등한 계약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지키겠다고 말을 함으로 언약이 체결되었어요. 하나님의 언약 체결 조건은 율법 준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제의를 받아들임으로 계약이 체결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방적인 율법 준수 요구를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응함으로 계약이 체결된 겁니다. 계약 체결의 결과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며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언약 체결의 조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 준수를 요구하셨는데 이 율법 준수는 누구를 위한 겁니까? 하나님을 위한 겁니까? 이 율법 준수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쌍무 언약의 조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 준수는 사실은 이스라엘을 위한 겁니다. 율법 준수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자, 보세요. 이스라엘이 율법 준수를 하면 하나님과 화목하고 동행하며 축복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율법을 어기고 죄를 범하면 화목도 동행도 축복도 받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율법을 준수할 것을 원하신 것이에요.
율법 준수, 이스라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을 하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율법 준수예요. 성결하라는 것이죠. 성결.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죄를 회개하고 다시금 하나님께 나오라고 주신 것이 바로 그 제사법이죠. 성마법. 이 제사법, 성마법에 대해서는 레위기에 들어가면서 자세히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건 이스라엘과의 동행이에요. 율법을 준수하고 죄를 짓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여 가나안 가자. 그것을 말씀하는 거죠. 그러므로 율법으로 주신 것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고, 결코 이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선민 언약 체결에 이스라엘이 내세울, 당당히 내세울 조건이 아니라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언약 체결의 조건을 볼 때에 이스라엘은 어떤 행위 또는 조건 충족 대가를 지불한 것이나 지불할 것을 전제로 약속한 것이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언약 체결이다. 은혜에 의한 거예요. 언약 체결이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것이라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해야 됩니다. 자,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었습니다. 나의 어떠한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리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는 약속이 있다고 해도 구원을 받는 사람은 이를 은혜로 여겨야 된다. 그러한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구원의 조건인 양 당당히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고 주장하며 천국 입성을 요구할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당당히 내가 천국에 나는 들어갈 자격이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가? 그러한 말이에요. 이런 모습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의 자세가 아닌 거예요. 이스라엘이 선민 언약 체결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지위를 얻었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기업으로 얻습니다. 이것을 자신들의 율법을 준수할 것을 약속함으로 조건에 의해서 얻어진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그러한 말이에요. 선민 언약 체결, 하나님 백성의 지위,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주어진 것입니다.
다섯째, 선민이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를 소명하신 것부터가 은혜입니다. 결코 아브라함이 의인이라서 그가 하나님께 선택받을 만해서 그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시 은혜를 주시려고 선민 언약 체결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선민 언약 체결을 하신 것을 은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바울의 신학 사상에는 온통 은혜로 가득 차 있죠. 그가 교회에 보낸 서신서를 보면 곳곳에 은혜란 말이 참 많이 쓰여 있습니다. 이 바울을 보겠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사울의 이름을 사용하였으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름을 바울로 바꿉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의 생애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사울은 유대교와 율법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진 철저한 유대교인으로 유대교에 해를 끼치고 있다고 여긴 그리스도교를 박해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며 열심을 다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던 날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다가 예루살렘 공회에 넘기려고 대제사장으로부터 공문을 받아 다메섹을 향해 가다가 그 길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교를 박해하러 가는 그 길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사울을 둘러 비치며 예수님이 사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절에 보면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말씀처럼 히브리인들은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 하나님께서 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임재 또는 하나님의 사자가 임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하늘로부터 예수님이 임하셔서 사울을 부르시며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사건으로 사울은 매우 큰 충격을 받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위해 충성을 다하여 열심히 그리스도인을 잡으러 다녔는데 이 일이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사울 곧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을 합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공회에 넘겼고 또 그리스도인들을 공회에 넘기러 가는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이 바울을 소명하신 것이죠. 다메섹 도상이 심판의 자리가 되어 당장 죽임을 당하여도 전혀 변명할 여지가 없을 것인데 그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이 부르신 것이에요. 그리고 주님은 바울에게 이방인의 사도로 귀하고 막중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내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을 만한 어떠한 일을 한 것이 있는가? 어떠한 공로를 세웠기에 나를 구원하셨으며 나를 사도로 부르셨을까? 내가 태어나서 무엇을 잘한 것이 있을까? 곰곰이 이를 두고 깊이 깊이 생각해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이 주님을 위해 한 것이라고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한 것밖에 없습니다. 결국 바울이 깨달은 것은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고 갈라디아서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말씀으로 고백합니다. 아무리 자신을 돌아보아도 태어나서 자신이 구원을 받을 만한 일을 한 것이 없고 더더욱 사도로 부름을 받을 만한 일을 한 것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고 고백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사도로 부름을 받을 만한 어떠한 일을 한 것이 있을까요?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되돌아보고 무엇을 잘한 것이 있을까 더듬어 생각해보니 아무것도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자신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니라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말합니다. 바울 자신이 구원을 받고 사도로 부름을 받은 것은 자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라고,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된 것입니다. 내 자신이 예수님을 선택하여 믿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날 내가 직분을 맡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집사가 된 것도, 권사가 된 것도, 장로가 된 것도, 전도사가 된 것도, 목사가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행을 하는 것도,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절대 하나님을 배신하지도 떠나지도 않습니다. 원망하지도 않습니다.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어떠한 어려운 상황, 고난, 역경이 닥쳐도 오히려 감사하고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도 그와 언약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스라엘을 선민 삼으신 것도, 이스라엘로 선민 신정 국가를 세우신 것도, 이스라엘을 구속사 전개의 통로로 삼고 그리스도 예수가 오게 하신 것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이 은혜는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드리는 말씀의 서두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의 언약 체결하신 것은 선민 언약 체결이 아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의 언약 체결하신 것은 가릴 선자 백성 민자를 선민 언약 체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섬기며 착하게 살아갈 것과 구약시대의 구속사 전개의 통로가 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주님은 선민으로 살 것을 원하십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며 착하게 살 것과 신약시대의 구속사 전개의 통로, 즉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신 거예요. 착하게 사는 것만으로 그리스도의 사명을 다한 것이 아니죠. 복음을 전파해야 온전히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구 강 언약 파기와 갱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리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선민 언약 체결을 하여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십계명 두 돌판을 주시기에 모세를 산으로 부르신 그 사이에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듦으로 스스로 언약을 파기하고 맙니다. 모세의 중보기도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시고 언약을 갱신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다음 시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넘치기를 원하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